안녕하세요. 오늘은 슈퍼패트론을 갖고 놀아볼 건데요. 한번 갖고 놀아볼까요? 먼저 스쿨버스인 패트론을 합체시켜 볼게요. 이렇게 창문을 열어주고 그 다음 레이저건을 위로 올려주세요. 그 다음 팔을 이렇게 딱 해주고 그 다음 딱 해준 다음 이 상태로 됐죠? 그 다음 이렇게 어깨를 든든하게 해주세요. 어깨가 엄청 든든하죠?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 그 다음 이렇게 한 다음 그 다음 이걸 다시 닫아주고 그 다음 다시 열어주고 한 다음 다시 이렇게 딱 일어서게 한 다음 이렇게 한 다음 그 다음 다시 이렇게 딱 해주고요. 그 다음 한쪽 팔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딱 이렇게 해서 그 다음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 뒷면을 보면 이 스쿨버스 창문이 있거든요. 그걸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요. 그 다음 이렇게 딱 해주고요. 날개를 이렇게 펴주세요. 그 다음 이걸 접고 그 다음 이렇게 다리를 딱 벌려주세요. 벌려주면 홈이 나오죠. 그 홈에다가 이 홈이 있거든요. 일단 그건 냅두고요. 그 다음 이렇게 한 다음, 그 다음 이렇게 한 다음, 그 다음 이렇게 팔을 내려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어깨랑 팔이랑 붙여준 다음, 그 다음 이거 차례예요. 이제 이걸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 한쪽도 이렇게 붙여주세요. 자, 이제 다 됐죠? 다음 스키드를 얼굴에 이거 이렇게 한 다음 그 다음 이제 빌스타리 스텝을 끼워주고요. 그 다음 딱 이걸 다이아는 이렇게 딱 빼주고요. 그 다음 이렇게 딱 한 다음 그 다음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다리를 세워준 다음 그 얼굴이 쏙 나왔죠. 그 다음 이 뒤에 보면 버튼이 있거든요. 그걸 이렇게 싹 빼고 이렇게 놓은 다음 그 다음 이것도 딱 빼고 그 다음 이렇게 놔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한 다음 그 다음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딱 해서 그 다음 이렇게 한 다음 발을 이렇게 붙여주세요. 붙여준 다음 이렇게 일어선 다음 이렇게 발을 땅에다가 딱 붙여주세요. 그리고 이걸 이렇게 들어 올린 다음 그 다음 이걸 밑으로 내린 다음 그 다음 위 아까 들어 올린 것도 이렇게 내려주세요. 그리고 거기다가 니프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이렇게 한 다음 니프는 이렇게 하면 돼요. 그 다음 바퀴를 접고 그 다음 이렇게 딱 목을 해주세요. 그 다음 이 뒷부분 딱 껴주고요. 그 다음 앞부분도 껴주세요. 그 다음 패트론을 몸체에 딱 껴주고요. 그 다음 이렇게 합체시켜주세요. 그 다음 스키드를 얼굴에 꽂아볼게요. 이렇게 딱 한 다음 이렇게 딱 고정시켜주세요. 그 다음 여기 앞부분에 있는 이걸 이렇게 해서 그 다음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니프랑 마찬가지로 바퀴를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것도 이게 딱 분리시켜주고 이렇게 딱 대고 그 다음 이렇게 딱 대고요. 그 다음 이렇게 딱 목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딱 해주고요. 그 다음 이렇게 딱 붙여준 다음 그 다음 이렇게 앞부분을